라든지 장기, 뼈, 보이지 않는 어떤 호르몬 이런 것만 가지고 인간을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경험의 구성 요소들이 우리 몸 안에 켜켜이 쌓여있다. 그래서 자기는 그 켜켜이 쌓여있는 인간의 어떤 경험의 요소들, 감정과 연관해서 그런 부분들을 자기는 뭔가 파고들어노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인간은 매우 정밀한 에너지체입니다. 그리고 삶에 우리가 다양한 요소들을 경험해왔잖아요. 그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결정적인 법칙 하나로 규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보여지는 몸과 보여지지 않지만 또 다른 여러 차원의 몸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해부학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했다는 것. 이것이 이 켈러만이라는 사람을 제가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우리 동양의학에도 경락이론이 있어요. 경락이론. 저를 아주 매혹시켰던 테마가 이 경락이론인데, 경락이론에 의하면 몸의 장기는 저마다의 감정과 소리와 색깔 등 다채로운 특성이 있다. 이 부분을 제가 첫 번째 몸의 언어 말씀드릴 때 바탕에 깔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 위장과 비장이 있어요. 위장과 비장. 이건 한 쌍이에요. 그러니까 위장이 양이 플러스라면 비장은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비위 상한다. 그러니까 위장보다 비장을 앞세워요. 오장에서도 위장은 안 들어가지만 비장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위장과 비장은 오행으로 보면 토, 땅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인간이 건강 문제를 얘기할 때 그냥 장기로 보면 위입니다. 모든 병의 시작은 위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위장을 잘 다스리는 것은 땅을 잘 다스리는 것 같다. 위장도 감정이 있어요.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면 바로 위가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위장이 좋아하는 것은, 좋아하는 소리는 노래입니다. 노래. 노래를 즐겨 불러야 돼요.
음.
노래를. 그리고 컬러는 노랑이에요.
노래를,
빨간색 파란 중에 뒷땅이 노랑에 해당됩니다.
노랑,
컬러 얘기는. 제가 그래서 컬러 인간에게라는 책을 원고를 좀 탈고를 하나 해놨는데, 한 20년 컬러에다가 <laughs> 봤었어요. 노랑. 아주 참 재밌는 얘기 있긴 합니다만은,
노랑,
감정이 통하지 않는 인간관계를 오래 하면요, 그 사람, 위암 걸릴 이유가 있죠. 그게. 자, 심장은 소장하고 짝꿍이에요. 그래서 심장이 플러스고 소장이 마이너스입니다. 예, 모형으로 보면 화입니다. 화. 우리가 뭔가를 기뻐하고 사랑하고 막 증오하고 하는 것은 심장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심장이 좋아하는 소리가 뭐였습니까? 웃음소리예요. 웃음소리. 네. 웃고 살아야 돼, 우리가. 내 건강을 위해서 무슨 약만 먹을 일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내가 노래를 부르고 신명나게 웃고 말이에요.
그러네.
심지어 내가 멍청하고 참 바보 같고 미친 짓을 했다 했을 때 그때 웃어야 돼. 그때. 우리 어떤 걱정이 왔을 때 그때 웃음을 배워야 돼.
저는, 와,
우리 수행이 뭡니까 이게? 그렇잖아요. 예. 걱정거리가 왔을 때 웃어버릴 수 있는.
진짜, 다 같이, 하하하.
그래서 다독 선생님도 얘기 말씀하셨어요. 웃음, 우로 솟아.
너무 멋진, 모르셨다.
그래서 수평의 시간 속에서 수직으로 올라오는 그 순간 아 하고
아하, 이야.
웃어대는 거. 예. 그건 기가 막힌 얘기지 이게. 그래서 심장과 소장은 빨강, 레드.
음, 이야.
레드. 그 다음에 방광, 신장 있죠? 방광이 플러스고 신장이 마이너스예요. 그 물에 해당이 되는 거죠. 물. 그래서 우리가 두려움이라든지 불안이라든지 놀라는 거, 이거 다 이 방광 신장과 관련이 있어요. 방광 신장의 소리는 신음소리예요. 신음소리. 컬러는 파랑입니다. 파랑. 쓸개 간장. 쓸개는 플러스고 간장은 마이너스고. 제가 지난번에 쓸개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쓸개 빠진 인생을 살면 안 되잖아요. 저항해야 될 때 저항도 하고 싫은 소리 해야만 할 때 해줄 수 있는 그게 건강한 거 아니겠어요 이게?
예, 되고.
분노와 원한과 충동, 이것이 관련이 있고, 쓸개 간장이 살아있으려면요, 고함을 칠 줄 알아야 돼요. 고함을. 그래서 저는 너무 그 속에 병이 깊은 사람들한테는 축구라든지 야구장에 가서 그냥 악을 써라.
연주를.
그걸 마음껏 소리 지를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한번 갔다 오면 얼굴이 확 펴집니다. 네. 그래서 우리 정신건강을 위해서, 쓸개를 위해서, 할말 할 수 있는 힘을 기르기 위해서, 단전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 고함을 쳐야 됩니다. 그리고 폐와 대장 있죠. 이게 다 합작입니다. 폐 대장은 폐가 플러스고 대장이 마이너스예요. 음입니다. 오행으로 보면 금에 해당되고, 그래서 슬픔의 감정이 깊이 깊이 켜켜이 쌓인 사람이 결국은 뭡니까? 폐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피부병이 생겨요. 그런 사람들은 울어야 돼. 울음. 제 시내에 있는 제 센터에 입구에 써놨어요. 울고 싶은 사람에게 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겠노라. 아, 이렇게 써놨는데 별로 찾는 사람이 없네요. <laughs> 방음시설까지 해놨습니다. 예.
아,
컬러는 흰색이고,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5장, 우리 그 몸의 이 에너지를 보면 음양이라든지 또는 오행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소리라든지 색깔이 다 하나의 변형일 뿐이에요. 이게 여러분, 모든 빛깔이 모이면 우리 눈에서 컬러가 사라집니다. 우리는 없는 걸 있는 것으로 보는 그런 세상을, 착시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세상에서 예, 참 공수가 인생의 어떤 중요한 바탕이구나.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보면서 사는 것이 인생이구나. 이걸 아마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 몸을 통해서 읽어가는 시간을 앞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죠.
와, <laughs> 아유, 이건 뭐, 저희 여기 오늘 11명이 들어왔는데, 11명만 듣기에는 너무 아쉽고 아쉬운. <laughs>